이십이일 첼시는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포체티노 감독과 구단은 상호 합의하에 결별을 확정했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포체티노 감독은 첼시에서 한 시즌 만에 감독직을 내려놓게 됐는데요. 첼시는 감독을 무자비하게 경질하는 것으로 유명한 구단이지만 이번에는 경질이 아닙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구단과 사이가 나빴던 것도 아니었기에 구단주들의 눈밖에 나면서 하루아침에 경질된 토마스 투헬 감독의 사례와는 확실히 달랐는데요. 포체티노 감독과 첼시 수뇌부는 서로를 존중하는 대화를 나눴고 이별이 올바른 결정이라고 생각해 상호 합의를 결정했습니다. 포체티노와 첼시가 이별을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단 내 권한에 대한 의견 차이였습니다. 지난 이십일 포체티노 감독은 훈련장에서 구단 수뇌부들을 만나 대화를 나눴는데 이날 양측은 각자가 생각하는 축구적인 철학과 구단 내부에서 누가 어떤 업무를 담당할 것인지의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요. 이때 포체티노는 다음 시즌부터 헤드코치가 아닌 매니저로서의 권한을 요구했습니다. 헤드코치는 감독이지만 주로 경기만 담당하며 선수 영입에 있어서도 의견만 낼 수 있고 자신이 결정할 권한은 없습니다. 하지만 매니저는 경기 준비부터 선수 영입까지 많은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데요. 첼시 수뇌부는 이번 시즌 막판을 제외하면 매우 성적이 심각했던 포체티노 감독에게 매니저로서 정권을 주기를 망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번째는 세트피스 문제입니다. 첼시는 이번 시즌 포체티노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세트피스 문제가 심각하게 두드러졌고 구단은 세트피스 공수를 책임질 부서가 신설되길 원했는데요. 하지만 포체티노 감독의 생각은 달랐는데 자신이 헤드코치이기에 전술과 전략에 있어서는 구단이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우리가 모든 걸 담당하는 코칭 스태프이며 축구는 선수들이 하는 것이다. 전문가들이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한 뒤 구단 내 있던 세트피스 코치를 내쫓아버릴 정도로 구단의 의견에 분명히 반대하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첼시는 리버풀과의 카라바오컵 결승전 코너킥 상황에서 버질 반다이크를 놓치며 실점의 준우승에 머물렀고 이에 구단 수뇌부들은 포체티노 감독에 대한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결국 이 같은 이유들로 양측은 권한과 역할에 대한 서로의 입장 차이를 좁힐 수 없다고 판단했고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포체티노와 수뇌부 사이에는 작은 균열이 있었고 이 균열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커져 이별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